정풍량 욕실 배기팬. 항상 물기가 많은 욕실은 곰팡이를 비롯한 각종 균이 발생해 마감재를 손상시키고 불쾌한 냄새를 유발합니다. 특히 아파트의 욕실은 집집마다 배기관로가 연결되어 있어 다른 집의 냄새와 습기가 역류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개발된 GREX의 정풍량 욕실 배기팬을 소개합니다. GREX의 특화된 기술로 만든 전동 댐퍼는 기밀성이 우수하여 위아래층의 불쾌한 냄새와 악취를 차단하고 층수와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풍량을 유지할 수 있어 사계절 내내 쾌적한 욕실 환경을 유지해줍니다. 여기서 잠깐! GREX의 정풍량 욕실 배기팬은 제조 공정 또한 특별합니다. 자동화 설비를 도입해 생산성과 품질을 향상시켰고 생산하는 모든 제품 하나하나에 대해 밸런싱 검사를 통해 최고의 품질을 보장합니다. 또 하나의 GREX만의 특징은 다양한 제품 구성으로 선택의 폭을 넓힌 것입니다. 협소한 공간에도 설치가 쉬운 일반형, 욕실과 실내 환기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스마트형, 다양한 분기가 가능한 다분기형, 전등과 욕실팬을 일체형으로 구성한 조명 일체형, 습도에 따라 자동 운전되는 습도 센서형, 공간에 구애받지 않는 매립형, 욕실과 드레스룸을 한 번에 배기하는 멀티형 보조 배기 제품 등 다양한 제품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항상 습기 차고 냄새나는 욕실. 매일 청소할 수 없다면 GREX의 정풍량 욕실 배기팬으로 해결하세요.